예, 오늘 전해드릴 말씀의 제목은 고난을 이기는 사랑, 고난을 이기는 사랑입니다. 제목 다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고난을 이기는 사랑. 예, 주일 예배 때 우리가 아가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사랑의 노래라는 주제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주일에 이제 일 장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신부인 술람미 여인과 신랑인 솔로몬이 서로 사랑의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사랑의 교감을 하는 그러한 내용을 배웠습니다. 일 장 끝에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신부가 신랑을 찬송하는 내용이죠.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예, 신랑인 당신과 있으면은 모든 것이 아름답고 마음이 기쁩니다. 예, 풀밭에 앉아 있어도 당신과 함께 있으면 그곳이 왕의 침상이 되고 백향목 궁전이 됩니다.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 우리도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곳이 천국이고 기쁨이 넘칩니다. 예, 이러한 고백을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어, 이제 본문의 말씀 살펴봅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입니다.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본문 일 절 말씀, verse 원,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아멘. 이제 신부가 계속 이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어, 나는 샤론의 수선화 골짜기의 백합화입니다. 예, 이렇게 말합니다. 이 샤론이라는 곳은 이스라엘의 해안가인데 갈멜산 남쪽에 넓은 평지, 거기를 샤론이라고 합니다. 샤론의 수선화, 이게, 어, 이 샤론의 수선화는 어, 들판에 흔히 피는 야생 수선화, 들꽃을 말합니다. 어, 골짜기의 백합화, 이 백합화도 우리가 아는 릴리 백합화가 아니라 어, 유대 지역에 흔히 피는, 들판에 흔히 피는 그 양귀비, 양귀비 종류의 꽃인데 빨간색 꽃입니다. 예, 그것이 백합화입니다. 어, 이, 어, 혹시 이제 성지순례 가보신 분은 아, 아실 거예요. 근데 안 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진을 이렇게 띠, 준비했어요. 예, 이게 이제, 어, 백합화입니다. 예, 유대 지역에. 예, 우리가 아는 백합화랑 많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들판에 흔히 나, 피는 그러한, 아, 들꽃을 말하는 것이죠. 예.
어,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의 말씀에 육 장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들의 백합화라고 했고, 또 그 백합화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 어, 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신다. 예, 예, 이 백합화가 들풀, 들꽃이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신부가 이렇게 얘기한 거는 자신이 골짜기의 백합화입니다. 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나는 그냥 들판에 그냥 아무데나 피는 평범한 들꽃과 같은 존재입니다. 거기다가 또 골짜기의 백합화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잘 띄지도 않는 그러한 곳에 있는 백합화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이렇게 낮추고 있는 것이죠. 예. 나는 당신이 그렇게 칭찬할 만큼 아름답지도 못하고 고귀하지도 않습니다. 그러한 신부의 고백입니다. 신랑이 너는 너무나 어여쁘고 어, 너무나 네 목은 아름답고 막 너무나 칭찬하니까 어, 신부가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낮추면서 얘기하는 것이죠. 나는 들판에 흔히 피는 들꽃 같은, 들꽃 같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신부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랑이 또 이렇게 화답합니다. 본문 이 절에, 본문 이 절 말씀, 예, verse two, 다 같이 여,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아멘. 신랑이 말하는 것이죠. 어, 어, 아, 아니, 아닙니다. 당신은 어, 어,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다. 예, 그러니까 신부가 나는 들꽃같이 흔한 존재입니다. 예, 골짜기의 백합화입니다. 예, 어, 나는 정말 남들이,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는 그러한 골짜기에 핀 그러한 비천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신랑이 당신이 골짜기 백합화라면 다른 여자들은 다 가시나무입니다. 예, 또 이렇게 신랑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당신은 가시나무 가운데 피어난 아름다운 백합화입니다. 예, 내게는 당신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고귀한 존재입니다. 신랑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어, 이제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도 어, 샤론의 수선화처럼 들풀과 같은 존재입니다. 또 골짜기 백합화처럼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우리 예수님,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께 어, 저와 여러분, 나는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와 같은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게 여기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나를 바라보시며 나를 가장 아름답고 가장 사랑스럽게 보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이 이제 들판에 이렇게 바람이 불면 가시나무들이 막 흔들리겠죠. 흔들리면서 그 가시나무의 가시들이 백합화를 찌르게 됩니다. 그 가시에 여기저기 찔려서 상처가 난 백합화는 더욱더 진한 향기를 내뿜게 됩니다. 그래서 그 향기가 쫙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 우리들, 우리 성도들은 가시나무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고난과 핍박과 환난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이유 없이 나를 무시하기도 하고 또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있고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교회 봉사하면서 많은 시험을 당하고 어, 가시에 찔려서 상처투성이가 됩니다. 예, 많은 피를 흘리고 고통을 당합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 나에게는 나를 자기 생명보다 더 사랑하시는 나의 예수님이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샤론의 수선화 백합화가 되셔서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들풀과 같이 짓밟히셨습니다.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수많은 가시에 찔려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채찍에 맞아서 살이 찢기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사망을 이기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가시나무 가운데 일어나셔서 아름다운 생명의 꽃을 피우셨습니다. 온 세상에 예수님의 복음의 향기가 퍼져나갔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다 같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신랑이 되십니다. 네. 신랑 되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다른 누구보다 내가 너를 가장 사랑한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가시에 찔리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마음 아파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의 고통을 덜어주시고 우리 예수님이 함께 해 주십니다. 환난의 바람이 불어와서 가시에 찔려도 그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힘써 기도하며 묵묵히 봉사하며 믿음을 지켜나갈 때 그 향기가 온 교회를 채우고 멀리 멀리 퍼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에 가시덤불, 가시덤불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심으로 눈물 골짜기 같은 이 세상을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 살펴볼 내용은 이제 사랑의 깃발입니다. 사랑의 깃발. 본문 삼 절 말씀, <clears throat> verse three, 본문 삼 절 말씀 다 같이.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아멘. <clears throat> 이제 신랑의 말에 이제 신부가 지금 이제 화답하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어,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예, 당신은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남자들이 다 어, 수풀이고 잡초라면은 당신은 그 가운데 서 있는 사과나무입니다. 이러한 고백이죠. 예, 이 사과는 어, 주로 어, 한대 지역에서 나는 과일이죠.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야 사과가 어, 맛있게 이렇게 익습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유대 지방 이 더운 지역에서는 사과가 나지 않습니다. 그, 그러니까 그 지역의 유대 지역의 사과는 아주 귀한 과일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어, 술람미 여인에게는 신랑인 솔로몬이 그 사과처럼 모든 사람보다도 더욱더 존귀하다, 이러한 고백입니다. 예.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예. 당신으로 인해서 나의 삶이 달콤합니다. 예. 삶의 기쁨과 안위를 제가 얻습니다. 이러한 고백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해서 어, 여러분의 삶이 달콤합니까? 별로 안, 달, 안 달콤한 것 같아요. <laughs> 예수님으로 인해서 살맛이 납니다. 예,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예. 예. 예수님으로 인해서 가시나무 같은 이 세상에서 나의 삶이 축복입니다. 네, 이러한 고백이 돼야 됩니다. 예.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쁨이 넘치고 예수님과 함께라면 정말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믿는다면, 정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어, 여러분이라면 이러한 고백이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예, 이 여인, 이제 술람미 여인이 어, 어, 사과나무 그늘 아래에서 어, 너무 기쁘다. 근데 어, 사과나무를 보신 적 있으세요? 사과나무 과수원에 가보신 분 있겠지만 어, 사과나무가 그렇게 그늘이 충분하진 않습니다. 우리 교회 앞에 있는 그 옥트리 같이 이렇게 그늘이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사과나무가 이렇게 키도 크지 않고 잎사귀도 이렇게 무성한 편이 아닙니다. 사진을 제가 준비했어요. 그래서 네, 사과나무예요.
예, 이게, 어, 그늘이 이렇게 충분하진 않습니다. 예. 그런데도 이 술람미 여인은 어, 당신의 그늘 아래에 내가 쉬니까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 저와 여러분 나를 볼 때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뭐 사과나무 아래 뭐 그늘이 얼마나 시원하겠냐. 뭐 그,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입니다. 어? 예수 믿는다고 뭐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그럴 시간에 어? 밤낮으로 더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어? 일요일 날도 열심히 일하고 돈 많이 버는 게 낫지. 뭐 예수 믿는다고 무슨 구원을 받느냐. 예, 세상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그늘이 별거 아니고 미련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예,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가시나무를 막아주시고 정오와 같은 그 땡볕에서 뜨거운 이 세상에서 그늘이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구름 기둥으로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의 참된 피난처 되신 주님의 날개 아래 내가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이러한 고백, 이러한 고백을 나오시길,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본문 사 절 말씀, 본문 사 절 말씀 다 같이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다. 아멘. 예, 잔치집에 이제 들어갑니다. 신랑 안에 있는 신부는 이 마음이 늘 잔치집과 같다는 것입니다. 늘 사랑의 연애를 누리면서 늘 행복하다는 것이죠. 예. 어, 여러분은 날마다 잔치집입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날마다 잔치집입니까? <laughs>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아이고 막 예, 교회 나오기도 싫고 어떨 때는 <laughs> 예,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예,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늘 나를 보호해 주시고 또 나에게 늘 기쁨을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 가시나무가 나를 찔릴지라도 사람들이 나를 깔보고 무시하고 비방해도 예수님과 함께라면 날마다 잔치집입니다. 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 나와 예배 드리는데 어, 이 예배도 신랑 예수님의 혼인잔치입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깊이 만나고 예수님 안에서 기쁨이 회복되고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예, 어, 신부인 술람미 여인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 우리 신랑의 사랑이 내 위에 깃발입니다. 예, 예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깃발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사망을 이기고 죄의 심판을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예, 그 예수님의 사랑이 나에게 늘 이김을 줍니다. 예수님이 나의 승리자이시고 나의 영원한 신랑이십니다. 이러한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네, 아멘 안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그, 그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분입니다. 예, 예수님의 깃발이 내 마음에 딱 꽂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예, 아멘. 예. <laughs> 예. 아멘을 너무 강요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근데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시면, 정말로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면 아멘이 저절로 나오게 됩니다.
아멘.
아멘. 예. 예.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말씀, 사랑의 포옹, 사랑의 포옹입니다. 어, 본문 오 절, 본문 오 절 말씀 다 같이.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아멘. 예, 신부가, 신부가 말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병이 생겼다. 예, 이거는 이제 신부가 무슨 진짜 병이 생긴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신랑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너무나 간절하고 너무나 커서 정말 병이 날 것 같다. 이러한 고백입니다. 예. 신랑이, 어, 어, 신, 신랑이 그렇다고 신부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신랑이 지금 신부를 여자 중에 네가 최고다. 난 너밖에 없다. 예. 모든 사랑을 다 쏟아 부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신부는 여전히 신랑에 대한 사랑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병날 정도로 간절한 그 사랑의 마음이 그 신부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그래야 된다는 것이죠. 아주 병이 날 정도로 우리 예수님을 내가 정말 너무나 사랑하고 그렇게 사랑하기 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을 간절히 원하고 찾을 때 우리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큰 사랑을 나타내 주십니다.
아멘.
예, 예, 성경에서 약속하셨습니다. 구약성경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 잠언 팔 장 십칠 절 다 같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예. 예.
예수님의 사랑을 만났죠? 아멘. 예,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야 됩니다. 날마다 간절히 예수님의 사랑을 찾고 또 찾고 찾아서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만나야 됩니다. 예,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하라. 이렇게 말, 신부가 말합니다. 예, 사랑에, 사랑에 정말 굶주리고 갈망합니다. 그 내 마음을 건포도와 사과로 채워주십시오. 새 힘을 주십시오. 이러한 신부의 고백입니다. 어, 건포도와 지금은 뭐 좋은 음식들이 많죠. Nowadays 뭐 건강 음료도 많고 건강식도 많고 뭐 프로틴 같은 것도 뭐 좋은 프로틴 섭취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옛날에 또 유대 지방에는 음식이 이렇게 풍부하지 않죠. 그래서 이 건포도, 어, 포도가 많이 나니까 유대 지방에는 그걸 포도를 말려서 언제든지 오래오래 두고두고 필요할 때마다 먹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건포도를 먹으면 어, 힘이 납니다. 사과도, 사과도 어, 강장제처럼 기력을 회복시켜 주, 줍니다. 예. 그래서 아침에 사과 먹으면 힘이 나죠? 별로 힘이 안 나나? 예. 저는 힘이 나, 나던데. <laughs> 건포도와 사과 이런 거는 그래서 천연, 천연 과일이고 천연 음식이고, 어, 기력을 회복시켜주고 생기를 주는 음식입니다. 예. 그래서 이 신부의 고백은 그거죠. 어, 당신의, 당신의 사랑의 말 한마디가 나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당신의 뜨거운 사랑이 나를 일으켜 줍니다. 이러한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의 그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이 나를 붙들어주고 회복시켜 줍니다. 건포도와 같은 우리 주님의 말씀이 나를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예, 이러한 고백입니다. 예. 그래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건포도와 사과와 같은 성령의 은혜가 임하셨습니까? 예. 예. 우리 주님의 그 건포도와 사과와 같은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일어서서 날마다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 본문 육 절 말씀, 본문 육 절 말씀 다 같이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 이건 이제 이 모습을 그려보면 이렇게 신랑과 신부가 지금 풀밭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기대어 있는 거죠. 누워 있는 거죠. 그래서 왼팔로 신부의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신부를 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랑이 신부를 이렇게 포옹하는 그런 모습이죠. 예.
그래서 어, 왼손으로 어, 위로해주고 오른손으로 어, 일으켜주는 우리 주님의 손이 그런, 그러한 손이죠. 우리 왼손, 우리 주님의 왼손은 위로의 손, 오른손은 능력의 손. 예. 그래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일으켜 주시는 우리 주님의 손, 예수님의 손길을 예, 느껴야 됩니다. 예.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지켜주시는 우리 주님의 손입니다. 예. 우리 예수님의 손을 느껴야 됩니다. 예. 우리 예수님의 품 안에서, 예. 예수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사랑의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주님의 품 안에 있을 때가 가장 포근하고 가장 행복할 때고, 주님의 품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강합니다. 예. 본문 칠 절 말씀, 본문 칠 절 말씀 다 같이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예, 예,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부탁한다. 이렇게 시, 신부가 말합니다. 노루나 들사슴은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조그만 소리에도 쉽게 놀라고, 예, 예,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무슨 의미냐? 이것처럼 어, 나와 우리 주님과 이 사랑의 관계가 예, 다른 여러 요인들에 의해서 쉽게 흐트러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어, 굉장히 영적으로 민감하다는 것이죠. 예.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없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가장 강력하지만 문제는 내가 문제죠. 내가 연약하고 내가 영적으로 약하고, 그러니까 조그만 환경이나 조그만 요인들에 의해서 내 마음이 쉽게 흐트러지고 흔들린다는 것이죠. 예. 예루살렘 여자들, 세상 사람들이나 여러 환경으로 인해서 그렇게 될 수가 있고, 또 몸이 아프거나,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약해지기도 하죠. 또 여러 가지 고난, 환난으로 오니까 쉽게 마음이 또 흩어지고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 어, 친구가, 친구나 가족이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너무, 너무 요즘 교회에 깊이 빠지는 거 아니야, 너? 너? 예수 믿는 건 좋은데 너무 깊이 빠지지 마라. <laughs> 먹고도 살아야 되고, 어? 세상도 좀 즐기면서 살아야 되지 않냐. 네. 일요일에 교회에 한번 예배 드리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냐. 왜 무슨 수요일도 가고 금요일도 가고 뭐 새벽에도 나가고, 어? 너, 너 미쳤냐 막 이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세상 사람들이 나를 막 흔드는 것입니다. 노루와 들사슴과 같이 나를 유혹하기도 하고 내 마음이 약하니까 Not as much as our Jesus. 우리 예수님과 같이 내 마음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처럼 나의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마음은 있어도. 그러기 때문에 늘 나의 마음을 살펴봐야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나를 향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어떠한가, 어떻게 나를 구원해 주시고 어떻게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주시고 어떻게 나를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신가. 그러면서 나의 마음은 어떤가? 예? 노루와 들사슴 같은 나의 마음이 문제 아닌가. 예. 조그만 것에도 쉽게 흔들리고 동요되는 나의 마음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내가 내가 먼저, 우리 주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문제가 나니까 내가 먼저 주님의 사랑, 예수님 사랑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도록 힘써야 됩니다. 나의 마음이 뜨겁게 우리 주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늘 힘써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우리 주님의 사랑의 힘으로 세상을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